이렇게 연결 세제통 이렇게, 이렇게 빠져서 이 냉온수도 빼주는 게 좋겠죠. 일단은 둘 다 잠그고 작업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냉온수 밸브도 풀어주고, 일단 이 플라스틱, 튀어나온 플라스틱 둘 중에서 밑에 것만 풀어주면은 풀어서 일단 보관을 해두고, 이 상태에서 다 내려놓, 얘도 좀 당겨주면 이렇게 상판이 분리가 됩니다. 이렇게 상판을 분리하면 중요한 거는 이 통, 욕조 통을 여기가 뽀, 이게 접합이 되어 있으면 이 통을 분리를 못해요. 그래서 이걸 한번 확인해 보고 분리 가능한지 그 통인지 아닌지 확인한 다음에 어 이거 분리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부터 작업을 할 수 있어요. 뒤에 나사 네 개를 분리해야 됩니다. 이게 이 판을 보면은 와이파이 모양으로 된 게 위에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잡고 있는 네 개의 나사를 일단 분리를 합니다. 하나, 됐어요. 네 개의 나사를 분리해서 이 통을 이렇게 위로 올려서 어, 위에 걸려있네, 이거. 응. 위로, 위로 올린 다음에 밑에 거를 잠깐 잡아당겨서 빼면은 이 뒤에 판이 분리됩니다. 이 부분이 로터인데 이 로터를 잡고 있는 게 이게 로터 볼트입니다. 근데 이 로터 볼트가 안에 풀림 방지용 그 본드가 칠해져 있기 때문에 이 토치로 약간 열을 가하고 그 다음에 옵셋 렌치로 손으로 뭐 전동 공구를 써도 좋지만 이제 잘못하면 부러지기 때문에 이렇게 천천히 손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옵셋 렌치에 이게 십칠, 십칠이 맞고, 어, 이게 맞네. 일단 여기 토치로 가열해서 이렇게 어느 정도 열 가열하고서 예, 옵셋 렌치 십칠 밀리미터, 십칠 밀리미터 되는 부분을 해서 이 로터를 잡고 천천히 탁탁 쳐주면 이렇게 전동 공구보다 이렇게 손의 힘으로 천천히 하면 이렇게 로터를 돌려가면서 하면 지금 천천히 이 로터 볼트가 풀리고 있습니다. 이 과정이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좀 힘들더라도 매뉴얼로 이렇게 풀어주시는 걸 권합니다. 근데 좀 전에 열을 가했던 이유는 여기 있는 풀림 방지용 본드가 처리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하다가 이 볼트가 부러지면 뭐 어떻게 할까요? 이게 지금 파란색이 칠해지는 부분이 풀림 방지용 본드가 칠해지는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 로터를 빼야 되는데 막 이거 좌우로 흔들면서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점점 조금씩 흔들면서 이렇게 이 로터를 빼줍니다. 이렇게 끼뚱 끼뚱 끼뚱. 이게 세탁 안에 보면은 코일이 감아지고 이게 지금 자석이에요. 자석. 예, 코, 그래서 세탁기를 돌리는 게 이 안에서 자력이 발생되는 거죠. 이게, 이게 다 자석이고, 예, 예, 기본적으로 이 여기서 이 자력을 발생시키는 이 로터는 겁니다. 이쪽이 다 주위가 다 자석이라서, 그리고 이 부분이 이제 통하고 연결되는 건데 이게 고착이 됐으면 잘, 어, 이 쑥 밀리네. 이제 이 통은 빠지기 쉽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면 이게 세탁조하고 연결되어 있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이제 앞으로 가서 작업을 할 겁니다. 얘는 이제 볼트 보관용. 이렇게 두면은 볼트 쓰면 되니까. 이것도 놓을까? 분리하는 걸 담아두게 이제. 청소해야 될 부품들을 여기다 담아둘러. 일단은 세제통 당긴 다음에 이 푸시 버튼을 눌러주면 빠집니다. 이걸 빼주고, 이거 다 청소해야 되니까. 여기 연결 세제통, 세제통 연결한 거를 얘는 자석이 안 붙어요. 여기다 두고 이 세 개를 빼내고 일자리 드라이버로 어? 이, 이 가로판도 있네 여기. 두 개를 빼주고, 이것도 여기 가까이 가지 마세요. 자석이 세니까. 계기판은 안쪽에 있는 거 이 가로 연결판이 된 부분을 하나 풀어주면 연결된 부분을, 그럼 이 계기판을 이렇게 이렇게 약간 들어서 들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여기 연결 잭들이 있어요. 이렇게 이, 이 계기판 통해서 나온 연결한 잭들을 다 클러줘야 돼요, 여기를. 그래서 나오게 한 다음에 얘 클러주고 잭을 빼내서, 잭이 다 모양, 모양이 틀리니까 곱 헷갈릴 일은 없어요. 요거를 일자 드랩을 집어넣어서 살살 좀 빼줘. 이렇게 색깔별로 빼고, 여기도 살살 한 다음에 빼, 빼주고, 일, 일자로 쓰면 편하게 나오, 나오니까 손으로 무리하게 하실 필요도 없고, 이렇게 빼주고, 얘도 이게 모양이 다 색도 틀리고 모양이 틀려서 나중에 헷갈리게 꼽, 이제 틀리게 꼽을 수는 없어요, 이게. 이렇게 해서 앞판 계기판이 분리됐습니다. 그리고 여기 배수 쪽을 열면은 청소를 안 해갖고 청소할 수 없는 환경에서 이걸 물을 한번 빼서 볼까요, 한번.
음.
예. 그동안 작업을 잘 못해서 이렇게 좀 물이 많이 고여 있어요. 그리고 막아준 다음에 거름망인데 얘도 청소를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얘도 여기다 올려놓고 밑에 있는 나사, 나사 큰 거 하나 빼고 통을 얘는 이렇게 빼서 통을 다 빼.
음. 음.
이 통을 빼내고, 그리고는 나사 하나 더 있어요. 이게 길고 짧고 이 나사를 여기다 붙여놓고, 볼트 하나 둘 세 개, 하나 둘 세 개를 다 클러야 돼요. 여기는 하나 둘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그래서 앞판 연결하여 있는 칠 밀리미터 복사를 써도 되고 십자드랍을 써도 됩니다. 혹시나 십자드랍에서 빠가가 나면은 이게 칠 밀리미터 복사를 써도 육각 래치를 써서 예, 빼, 빼낼 수 있어요. 여섯 개를 여기다가 붙여놔두면 안 헷갈리겠죠? 너무 가까이 하면 자석이니까.
그리고 문을 열어 이렇게. 요게 도어 센서. 근데 도어 센서는 자극 많이 안 가게 이걸로 그냥 손으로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거 클러놔두고 완전히 빼지 말고 하는데, 여기 지금 이 앞판하고 연결되어 있는 이 고무가, 근데 이 고무를 잡고 있는 스프링이 이렇게 있어요. 스프링이. 이 스프링을 빼내야 됩니다. 고무 안 닿게 일자 드라이브로 살살 해서 이렇게 해서 좀 제끼면서 이 스프링을 제끼면 앞판에 연결되어 있는 이 스프링이 빠집니다. 이렇게 보관해주고 이 고무를 살살 드러내서 일단은 최대한 살살 드러내서 이걸 안으로 살짝 넣으면서 이런 정도. 그리고 도어 센서가 안 떨어지게 볼트를 손으로 이렇게 빼주면은 하나 클렀고, 이것도 이게 스테인리스 짧은 거. 그래서 도어, 도어 센서 잡고 있는 나사 두 개를 빼주고 다 안 떨어지게 이렇게 놓고서 이 정도로 해서 사십오 도 털어서 살짝 들어 올리면 이게 빠집니다. 또 이렇게 빠져서 얘는 기스가 많이 나니까 이렇게 해서 이거는 얘도 스테인리스, 스테인리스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 계기판 안쪽에 있던 이 판을 분리하는데 여기도 볼트를 하나 더, 이건 아까 하나 빼고 하나 둘 세 개, 이건 하나 둘 세 개, 아까 볼트를 여섯 개 클르면 됩니다. 이것도 이 두 개, 세 개, 앞에 두 개, 위에 하나. 이건 우측은 아까 미리 빼놨어 갖고 지금 뺍니다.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육각 볼트를 다 놓으면 돼요. 앞판을 분리해야 되는데, 어, 얘 때문에 분리가 어려울 수 있겠다.
가로판이 이제 꽉 조여 있으니까는 움직여서 판을 떼내려고. 아까 이 가로판이 요 두 개가 예, 가로판 이렇게 그러면 안 헷갈리겠죠. 그래서 이 통을 밀어 이렇게 좀 미, 미, 밀고, 그럼 얘 때문에 얘까지 분리해야 되네. 어, 판하고 같이 연결됐네. 그러면 빼내야지. 이렇게 하고 꺼내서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고무 연결판을 빼내고 얘를 빼내야지. 이렇게 빼내고 클립을 잡아서 잡아서 요거를 이렇게 고무 위로 올려. 음, 이렇게 올려서 놓고 살살 올려놔두면은 올려놓으면은 얘를 살살 움직여서 빼내야 됩니다. 안 찢어지게, 고무 안 찢어지게 이렇게 빼내고, 얘도
어이구, 어이구.
갖고 얘 됐고, 얘를 어떻게 빼내지? 그냥 빠지나? 이렇게 그냥 빠지는구나. 이렇게 고정하는 거라서 얘를 대고 이렇게 밀어야지. 음. 이렇게 떼어냈다. 아. 이제 이제는 이 통인데 통을 뒤로 해서 그 통을 밀어서 옆으로 빼야 돼. 이게, 이게 얼만큼 잡혀 있는 거야. 이, 이만큼 잡혀져 있는 거를 조금 컬으려고 그래, 이렇게. 그래서 완전히 빼내진 않고 이 정도만 좀 헐겁게 해서 밑을 살짝 빼주면 이렇게 되거든. 그래서 이걸 이렇게 놓는 거야. 얘가 이렇게 좀만 뒤로 가주면은 이 대망의 세탁조를 이렇게 꺼내야 되는데 일, 이, 삼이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구분을 하려면 이건 좀 더 빼주면 구분이 되겠지, 이제.
음.
첫 번째가 제일 긴 거. 많이 빼주면은 위치를 아니까 하나, 둘, 셋. 통을 일단 이렇게 두고.
중요한 게 이제 얘를 빼고 케이블 타이 연결되는데 이렇게 해서 하고 얘를 빼고 파란색이니까 빼고 이거 빨간 거지. 파란 거 빨간 거 꼽으면 되는 거고 얘 꼽으면 되는 거고. 이 상태에서 하나 이렇게 해서 예상이 없던 거거든 이게. 뺐지. 그러면 얘가 더 빠지려면 얘를 풀어야 되는 거야. 다 지금 연결되어 있는 게 더 없지. 그럼 빼면 뒤 빼면 되고 그냥 제끼면 되고. 이거 하나 더 있네. 이거를 이렇게 빠져, 빠졌어. 이렇게. 형이 절로 들어가는 거네, 이렇게, 이렇게. 되게, 되게 힘들었네.
음,
이제는 이걸 약간 뒤로 빼서 이렇게 놓고, 아무래도 얘, 얘를 빼야 되겠다. 아우. 일 번, 아니, 삼 번. 이 세, 가운데 세 개야.
음,
응. 이렇게 순서대로 돼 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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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작업이 편하겠지. 자, 아, 이거, 이거 무게추 빼내고 하고 밑에 빠진 댐퍼 빼내려고.
아, 이게 무게추예요? 이게 쇠 말굽처럼
어, 이게 무게추 위아래로 돼 있는 거. 어. 얘만 볼트로 돼 있네. 얘만 이걸로 잡아야 되겠다. 빠가놓으면 큰일 나니까.
돌아가요?
응, 조금씩. 빠가놓으면 큰일 나니까 이제 이거 해볼까 한번. 힘을 줘서. 이렇게 큰 게. 나머지는 복수알로 꼽아야 돼. 십 밀리미터. 맞, 맞나? 네.
이 무게추를 이렇게 안 되면은 일자 드라이버로 밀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그래서 무게추를 이렇게 하고 엄청 무거워.
오.
어우, 이 위 무게추, 아래 무게추는 밑으로 딱 도와서 바로 얘도 기울통, 기울통해서 빼내고, 내가 이렇게 빼놨, 이렇게, 지금 이렇게 빼냈거든?
음, 음. 맞아. 음.
방향을 기억을 해야 돼. 이렇게 그대로. 여기 숫자가 없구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래서 아래 무게추 이렇게. 이거, 이 복숭아를 이 뒤에다가 꼽는 거예요. 이렇게. 음, 십삼, 십삼 밀리미터, 십삼 밀리미터 복숭아를, 롱 복숭아를 이 댐퍼를 잡고 있는 데다가 밀어 넣어야 되는데, 어, 잘 안 들어가네. 그래서 요 핀을 잡아서 이렇게 뽑아야 돼. 요, 요, 이 걸려 있기 때문에 요걸 이렇게 눌러준 거거든. 음, 마찬가지로 이쪽도 딱 꼽아졌어. 그러면은 댐퍼 고정 핀을 잡고서 이렇게 빼야지 빠져. 좌우로 이렇게 놓고 복숭아를 연결대 하고, 그때 자석이 있어갖고 이거 십 밀리미터 음, 롱 자석 복숭아를 그거를 이렇게 연결해서 통을 잡고 있는 얘들 빼야 되거든. 길면 편하니까 이게 이렇게 하나, 열여섯 개, 둘, 아까 위 통이 뭐 있어 안 됐잖아요. 사실 이, 이 통 닦는 게 목적이니까.
통을 잡고 있는 열여섯 개를 다 떼서 저게 또 통이 잘 안 맞으면 이게 새거든. 네, 다섯, 네, 여섯 개, 열여섯 개. 이걸 빼내야 되니까, 음. 얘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음.
이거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빼고 또 클립을 잡고서 클립 잡고 이렇게 이렇게 와서
아이고.
뺐고, 얘, 얘가 이거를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 그러면은 또 일단은 얘는 잘라야지. 얘를 자르고 빨간 것도 빼주고 빼는 것도 옆에 거, 어, 그냥 빼네. 얘가 문제인데 제가 십 밀리미터 복사일 거야. 그러면 그러면은 십 밀리미터 복사를 뽑아서 나왔어. 그러면 여기, 여기 접지선인데 얘가 두 개가 있는데 빼내고 얘 다시 꼽아놔야 돼. 저 안에 있는 나사 그럼 큰일 나요. 얘를 꼽아놓고. 그럼 여기까지 다 뽑았네. 아, 이게 또, 또 있네, 여기. 얘를 잡아서 이렇게 해서, 응. 충분히 잡아서 조금 이렇게 밀어서, 응, 이렇게 밀고, 이렇게 해서 얘를 스프링이 안에 또 있어. 이거 이제 이제 얘를 빼내야지.
음. 스프링이 어디 있죠?
여기 여기 이거. 응, 응.
요거 요거.
통을 드러내야 되겠지. 통을 드러내기가 템퍼를 툭툭 쳐내. <clears throat> 쳐내고 통이 이제 덜렁덜렁 거리지.
음.
그러면 무게중심이 될 만한 거를 하나 일단 이렇게 좀 받쳐두고 이 꼬다리를 떼어내.
음.
얘 내려놓고 이 클립을 들어서 통을 이렇게 해서 일단 잡아서 이게 하나만 통을 분리해야지 세탁조가 나오니까. 그러니까 스프링을 두 개가 다 엮여 있던 거를 이렇게 해서 하나 해서 다시 처음 걸렸던 데다가 이렇게 걸어놔. 이렇게 들어, 어, 이렇게 걸어놔. 도로. 얘는 스프링 모양이 이렇게 해서 해서 통을 이렇게 하면 빼낼 수 있어요. 이제
우와.
얘도 뜯어야 되겠다. 얘. 이렇게 해서 어휴, 고무를 안 뜯어내면 안 될 것 같아. 얘도 이렇게 이거 살살 떼어내야 돼. 고무 찢어 잘못하면 이 안에 그런 거. 어, 이거 봐. 이거 다, 다 떡졌다. 스프링을 이렇게 해서 빼내야지. 이렇게 하면 빠져야 되거든. 저기 봐.
와, 그렇구나.
그래서 하세요.